와, 이거 뭐 우박이잖아. 아이, 뭐예요? 아, 왜 그러냐고. 아, 이 정도까지 예상한 건 아니었어요. 아씨. 짜잔, 왔지롱. 올해도.
첫 번째 똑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뭐더라? 노브랜드 같아. 노브랜드 골랐습니다.
가서 헤매느니 여기서 기름 넣고. 아우, 기름 넣으면 훨씬 무거울 텐데. 아까 넘어질 뻔해가지고. 이거 넘어지면 못 세운다 이제. 여기는 얼마려나 가격이. 아, 여기도 싸지가 않던데. 뭐 미리 넣지 않은 나의 잘못이니 일단은 주유합시다. 양만장에서 하는 것보다 낫잖아. 오오오 오 호잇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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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. 와, 미끄러진다. 허짜짜짜. 자자자자잔 잔잔. 아, 졸려. 너무 졸려서 걸그룹 메들리 듣고 있어. 네, 아직 절반도 못 왔고요. 아, 졸려서 안 되겠습니다. 커피 마시고 좀 잠깐 쉬었다 와야겠다. 짐이 많아진 건가 적어진 건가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잠깐 쉬었다 갑시다.
짜잔, 왔지롱. 올해도.
배고프다. 석관동 떡볶이. <laughs> 그리고 이게 뭐였더라? 노브랜드 맞다. 노브랜드 오백 골라입니다.
승진이 걱정되지만 뭐 내 텐트가 알아서 하겠지 뭐.
아, 진고개 정상이 구백육십 미터구나. 오징어 냄새가 이렇게 나냐? 아이고, 이륜차 사망사고 잦은. <laughs> 왜? 많이 올라나? 내가 비가 왜 안 오나 했어? 야, 이 장갑 진짜 몇 년 만에 껴보냐. 갑시다. 아이고. 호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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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넣어놓고 가야겠다. 세나.
음. 고프로도 아마 마이크 녹음 잘 안 될 텐데 이거 단, 선 간섭 나가지고. 일단 가봅시다. 와, 많이 오네. 아이고, 맙소사 이 구간 망했네. 아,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. 오따 차갑다잉. 어씨. 야, 이렇게 비 오는 날, 이렇게 많이 오는 날 타보긴 또 오랜만이네. 횡성에서 그냥 오지게 맞아버렸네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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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와, 씨발, 이거 뭐 앞이 안 보여. 와, 이거 뭐 우박이잖아. 아이, 뭐예요? 아, 왜 그러냐고. 아, 이 정도까지 예상한 거 아니었어요. 아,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다고. 아이씨. 아이고. 이게 낮 한 시 반에 이게 해가 안 보이네, 아예. 들어와요. 아유, 빨리 와야지, 아줌마. 아니, 좌회전 깜빡이만 켜고 언제까지 안 올 건데. 좌회전 깜빡이 켜고 우회전 하는 거 뭐냐고. 아이고. 야, 엄마. 망했네. 야, 씨, 왜 이렇게 오는 거야, 진짜. 아, 내가 뭘 이렇게 잘못한 거야, 도대체. 엄마.
아, 야, 라떼 한 잔 먹었더니 살 것 같네. 아, 아, 진짜 졸라 오네. <laughs> 왜 이렇게 오냐, 비가. 아.